예, 안녕하세요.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. 사설서버 사건으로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일단 체포된 후에는 48시간 내에 구속영장 발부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요. 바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경찰 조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역시 중요하게 됩니다. 일단 체포영장이 나왔다는 것은 구속영장을 순차적으로 청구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요. 체포된 후에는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변호사를 입회시키고 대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사설서버 사건은 실제로 최근에 체포된 후에 저희가 들어가서 선임이 됐는데요. 결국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이를 기각시킨 사례가 있습니다. 그 사건의 의뢰인이 무조건 변호사를 선임하고 조사받겠다고 해서 저희가 전화로 경찰 조사 일정을 조정하고 의뢰인도 마음은 힘들었지만 지금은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잘 받고 있습니다. 체포되었을 때 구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전체적인 수사나 재판에서 정말 중요한데요. 나중에 실형 선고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죄수복을 입고 출석을 하면 또 그리고 구속영장을 발부했다는 건 이미 영장 전담 판사로부터 한번 판단을 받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재판에서 실형이 선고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